네, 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도 어, 급등주 리뷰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 다음 종목 프로이천입니다. 아, 프로이천 요거 제가 구독자님 종목 리뷰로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어, 기억이 나네요. 근데 요 흐름이 약간은 제가 항상 어, 별로 위험하다, 약간 요렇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이백사십일 선을 지금 제대로 어, 어느 정도 올라갔지만 제대로 돌파 나온 척 하다가 빠지고 나온 척 하다가 빠지고 나온 척 하다가 빠지고 요거를 지금 반복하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때도 지금 최근에도 올라갔다가 다시 이백사십일 선 빼고 다시 오늘은 깨고 올라가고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음, 이백사십일 선을 한번 이격을 벌리면서 올라가야 이제 제대로 된 상승이 어, 나올 것 같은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음, 쉽지 않다. 요 종목도 사실 해석하기에는 어, 절대 쉬운 종목은 아니고, 어쨌든 강하게 한번 상승했을 때 수익 실현하고 빼고 수익 실현하고 빼는 모습 나왔고, 수익 실현하고 빼고 다시 한번 강하게 윗꼬리 그렸다가 수익 실현하고 빼고 요 구간이 있었고, 저는 사실 요런 구간까지만 사실 어, 매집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요 아래 구간 정도까지만 매집일 가능성을 보고, 지금은 당연히 이평선을 다시 다 돌파해냈으니까 어, 좋은 추세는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흐름 자체가 일단은 바닥은 일단 높이고 있고 상방은 약간 낮추면서 이평선들이 잘 모여있죠. 결국에는 잘 모여있는 요런 흐름에서 한 번 더 방향성을 잡는데 일단은 상방을 한번 잡아냈고, 요거 역시 지금 다시 상승을 제대로 한다. 요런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상승 말고 한번 강하게 올리는 패턴을 그려내려면 오늘 맞았던 고점대가 의미 있는 고점이죠. 이 전고점과 거의 일치하는데 이천칠백팔십 원 요거 가격대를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요 흐름 안에서 이제 깨면서 이백사십일 선과 이력을, 이격을 벌리면서 올라가야 이제 상승 패턴이 나오는 거고, 다시 한번 또 밀린다 이러면 또 이평선 안에서 한번 흐름을 잡아내겠죠. 모아 더 점점 더 이평선들이 이백사십일 선까지 거의 모아져 있는 요 상태에서 흐름을 잡아낼 거니까 그때 한번 파악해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바닥을 높이는 거, 요런 흐름은 분명히 좋은 흐름, 고점을 낮추는 흐름은 안 좋은 흐름, 요 모인 힘에서 이제 올라간다. 이천칠백팔십 원 정도 뚫고 올라가면 역시나 어, 좋은 흐름을 이제 모였다가 힘을 상승으로 주는 거고, 하지만 혹시 요 고점 저점을 지금, 어, 이전 저점, 어, 이천이백육십, 육십 원, 이천육백칠십 원을 깨면서 혹시 빠지는 그림이 나온다. 이러면 다시 한번 힘을 아래로 주고 있는 거니까 요런 그림 안 나오는 건지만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점과 저점, 어, 돌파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 종목 LG입니다. 어, LG, 어, 무거운 종목이 오늘, 어, 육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했네요. 오늘 오면서 뉴스 봤을 때는 뭐 LG 쪽에 약간 뭐 상속 문제 약간 이런 것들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가 이제 경영권 문제 뭐 이런 지분 문제로 또 약간 썩 얽히게 되면 요즘 무슨 지분 관련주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그것도 지금 LG도 결국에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오늘, 어, 상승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쨌든 지금 상승한 거는 결국엔 좋은 거죠. 그리고 이평선을 지금 요 지겨운 박스권, 아 너무 지겹다. 요 박스권 안에 있는 어, 종목인데 지금 오늘 정말 오랜만에 한번 꼬리로서 돌파해주고 종가는 또 박스권에서 딱 멈춰 있는데, 어, 지금 위치를 봤을 때는 그래도 저는 요번에 한번 그 아까 상속 그런 뉴스적 이슈가 되면서 지분 이슈가 되면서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이렇게 육 퍼센트 이상 상승한 적이 과연 있었나 싶을 정도로 이 종목이 고점은 더 높죠. 고점은 어, 십 퍼센트까지 어, 상승을 했는데 오늘 장이 조금 아쉬워서 십 퍼센트지 요런 거는 거의 한 오늘 같은 장중에는 한 이십 퍼센트 상승해줬 했다고 봐도 뭐 그렇게 무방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강한 상승, 특히나 이렇게 대형주기 때문에 음, 돌파할 가능성이 저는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오늘 밀리긴 했지만 박스권에 어느 정도 걸려서 밀리긴 했지만 이렇게 꼬리로서도 돌파한 적이 지금 근래에 없습니다. 근래에 없는데 지금 돌파했다는 거는 상방 추세를 다시 한번 그려내고 있으니까, 어, 한번 요것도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돌파되는 부분 있고 다시 떨어진다면 요거 다시 한번 박스권 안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어, 좋지 않겠죠. 좋지 않지만 어, 한번 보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 한번 요 밑에 가격대 약간 지지 있는 부분이 한 팔만 사천팔백 원 정도 되거든요. 팔만 사천팔백 원 도착했을 때 요 아래 가격을 뺀다 이러면 약간은 다시 방향을 아래로 잡는 거고, 요 구간에서 다시, 어, 지지를 눌-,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지를 받고 올린다 이러면 정말 요 박스권을 한번 돌파하면서 다시 상승 나오는 그림이 나오는 거니까, 어, 한번 요것도 보시면 재밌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다음 종목 삼영이엔씨입니다. 요것도 제가 리뷰를 바닥권에서 했고, 어, 좋게, 아주 좋게 평가를 했던 종목인데 지금 안 보고 있었는데 조정을 어느 정도 주다가, 어, 어제는 아래 꼬리 달면서까지 매집을 하면서 오늘 또 한번 강하게 상승 나왔죠. 육 점 오 퍼센트 상승률 좋고 이백사십일 선 돌파. 지금 매수해도 나쁘지 않습니다. 요거는 이때 제가 상승했을 때 언제 요런 거 돌파해냈을 때 이때 구간에서 매수를 해도 괜찮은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매수해도, 어, 지금 의미 있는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고 윗꼬리가 없기 때문에, 어, 아래 매집도 잘 돼 있는 종목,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 어, 요거는 차트가, 어, 꽤나 아름답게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제가 생각이 드니까, 어, 한번, 어, 보-, 관심 갖고 보시는 것도 저는 충분히, 어, 괜찮아 보이고, 그 위에 고점 저항 대구간이 대략 한 육천칠백 한 육십 원, 아, 육천칠백 한 오십 원 정도 되거든요. 어, 육천, 지금이 육천육십 원이니까 상승 여력도 거의 십 퍼센트 아, 지금 육천이백이십 원이죠. 그러면 한 대략 십 퍼센트 조금 덜 남아있긴 한데 어쨌든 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 것도 분명히 큰 상승이니까 뭐 요것도, 어, 잘 보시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베스트 매수 타이밍은 역시나, 어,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했지만 한번 눌려줄 때, 요때 사실 매수하면 제일 좋겠죠. 육천오십 원 정도에. 근데 요 가격이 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 거래에 바로 올라간다면 역시나 강하게 상승할 여력도 있으니까 요거, 어, 지금 분명 패턴이 좋다. 꽤나 깔끔하고 아름다운 패턴이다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 핸디소프트입니다. 핸디소프트, 아, 요것도 제가 한번, 어, 요 부분 한번 보죠. 핸디소프트 지금 조정 구간이 꽤 길게 나왔고, 어, 조정 구간이, 어, 일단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인 거는 뭐 사실 부정하기는 허-, 어려울 것 같아요. 이렇게 고점대에서 거래량 또 터졌기 때문에 수익 실현 해놓고 약간 약간 윗꼬리 달면서 지금 빠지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뭐 평가하는 게 맞긴 하지만 오늘 어쨌든 오 점 팔 퍼센트 장이 안 좋을 때 이백사십일 선 지지를 맞고 한번 올렸다. 이런 것들 보이고, 음, 요 구간에서 봤을 때, 아, 요 부분을 지나고 봤을 때 거래량이, 어, 양봉이지만 그렇게 이전 대비해서는 많이 들어오진 않았네요. 이렇게 조정 때보다는 많이 들어오긴 했지만, 어, 애매합니다. 요거는 상승 하락을 제가 말씀드리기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요 상승이 진짜 상승이다. 요게 거짓 상승이고 살짝 띄운 척 하면서 내일 이렇게 빠지는, 다음 거래 이렇게 빠지는 패턴이지 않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십일 선이 바로 위에 있거든요. 이십일 선 사천사백구십 원, 어, 강하게 돌파죠. 돌파가 나와줘야 되고, 이, 여기를 사천사백구십 원을 터치하고 바로 아래 윗꼬리 달면서 빠지는 이런 흐름 나오면 진짜 이게 마지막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천사백구십 원 이십일 선 기준으로 돌파해내는지 그 부분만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서 대응하면 좋을 거고, 이백사십일 선 혹시나 강하게 다시 이탈하는 모습 삼천팔백팔십 원 정도의 이, 이백사십일 선인데 요거 이탈하면 조금 힘들어 보이거든요. 특히 그 밑에, 어, 육십일 선도 같이 지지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빠지지 않고, 어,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지 그 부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이엔플러스입니다. 이엔플러스도 음, 제가 말씀드렸을 때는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음봉이 한번 나왔을 때 요때 아마 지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요 어제 말씀드렸는지 어제, 어, 그저께 말씀드렸는지는 기억은 정확히 나진 않는데 하여튼 요것도 세력이 아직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양봉 한번 보여줬죠. 보여주고 근데 꼬리가 약간 달린 게 약간은 아쉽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음봉 보여주고 오늘, 어, 다시 한번 급등하는 모습, 어, 급, 오 점 칠 퍼센트가 급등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장 같은 경우에는, 어, 오 점 칠 퍼센트도 분명히 의미 있는, 어, 의미 있는 상승이고 저점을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 찍고 갔으니까 저점 대비로도 거의 한, 어, 한 팔에서 구 퍼센트 상승은 한 거니까, 어, 좋게 상승했다. 그리고 한번 흐름을 지금 바꾸는 걸 가지고 왔다는 게 중요하죠. 이렇게 거래량 또 분명히 많이 그렇게 거래량 또 그렇게 크게 들어오진 않았지만 어쨌든 적은 거래량으로 상승해냈다는 거, 어, 좋은 관점. 그리고 앞에 역시 거래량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구간을 저는 세력이, 어, 매물을 다 소화해내지 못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상승 추세를, 어, 말씀드린 거니까. 근데 한번 상승하고 나서는 더 올라 어, 죄송합니다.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이런 게 보이는데, 더 올라갈 수 있는 시점은 역시나 육십일선과 요 위에, 어, 지금 음봉의 위, 어, 캔들의 윗가격이죠. 한 사천칠백구십 원, 사천칠백구십 원 돌파 나올 때 다시 한번, 어, 요 M파동으로서 강하게 흘러가는 그림이 나올 것 같다 생각하니까 요 가격대, 어, 잘 올라가는지 그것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다음 종목 이수화학입니다. 아, 요것도 제가 어제, 어, 조정 후 급등할 종목에, 어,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마찬가지죠. 지금 위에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지금 잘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음봉이 이때 강하게 나왔었죠. 어제 몇 프로 하락했죠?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하락한 종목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요거는 뭐 어이없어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십오 퍼센트 상승이지만 거래량이 앞에 대비해서 훨씬 적게 나왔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오늘 역시 장이 안 좋으니까 갭 하락하고 아래 꼬리까지 달면서 빠졌죠. 요것도 무섭게 빠졌을 거예요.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까지 빠졌네요, 오늘 장중에. 어, 그리고 공포에서 사실 개인들이 어느 정도 던질 수밖에 없는 패턴을 만들었다가, 하지만 거래량상 이렇게 의심하고 있는 부분이 있었다면 역시 매도하지 않고 버텼으면 오늘 오 점 육 퍼, 오 점 육육 퍼센트 좋은 상승 가져갈 수 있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패턴들, 어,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결국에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위치에도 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역시나 거래량상 계산했을 때 아직 세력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아직까지 뭐 보는 거를 이제 놓아줄 종목은 아니다. 더 상승할 여력이 있으니까 다음 거래일에, 어, 미국 시장이, 어, 잘 반영돼서, 어, 장만 좋으면 충분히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것도, 어, 계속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